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8월 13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20장 10절 12절 말씀 모세의 연약함과 죄와 결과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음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누르시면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민수기 20장 10절 12절 말씀. 아멘. 묵상 넘는 제가 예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직전에 증거된 민수기 20장 7절에서 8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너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와 오늘 본문을 참조하면 모세가 범한 죄악들은 크게 두 가지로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는 역사, 곧 하나님께 행하시는 일을 마치 자신이 행하는 것 같이 말했을 뿐 아니라 반석에게 명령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따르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을 섞고 물리적인 힘을 더해 지팡이로 두 번 친 것인데, 그러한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셔야만 하는 영광을 자신의 중앙에서 가로챈 것과 같은 것이고, 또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의 능력을 온전히 믿고 드러내지 못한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믿음과 함께 세상적인 물리력을 활용하시기도 하고 우리들 할 수 있는 최선을 오빙 역사처럼 쓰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단지 말씀만으로 실행하시면서 전적인 하나님의 힘과 거룩하심을 보이시고 강조하시기도 하며, 특히 무에서 유로의 천지 창조부터도 오직 말씀만으로 진행하고 실체가 된 것임을 볼 수 있듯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든지 능력과 실제로 나타날 수 있는 이유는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시고 실제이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그 자체가 말씀이시며 오직 말씀 하나 되시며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인데, 꼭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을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하나님 시간에 따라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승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름 아닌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이신 것이고, 게다가 그러한 모든 은혜와 역사들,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들을 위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아 것인 성자 하나님이신 그 목숨값으로 필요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들을 대신 다 치르시면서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 육신이 되시어 이 세상에 오실 뿐 아니라 말씀도 다 보시고 말씀대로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이신 것이며, 뿐만 아니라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영으로 그리카에 따라 쓰고 오늘 없는 전전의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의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말씀을 이 땅에 직접적으로 기록해 하셨을 뿐 아니라 말씀을 말씀 그대로 알고 믿음을 행하고 증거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신 것이고 더 나아가 오직 말씀대로 경험하고 누리며 성취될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 오늘 본문에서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단지 반석에 명령만 했다고 해도 말씀 그대로 얼마든지 될 수 있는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고 한편으로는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고 하신 것인데 어떤 면에서 오늘날 우리들이 단지 그 있는 자리에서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하늘의 신령한 힘과 살아있지 못할 역사들이 어떤 식으로든지 함께하고 나타나게 될 수도 있는 것임을 의미하고 포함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한편으로 그렇게 대단한 하나님의 사람 모세라 하더라도 얼마나 믿음이 작아지고 인간적으로 연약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일 뿐 아니라 그 어떤 누구라도 순간순간마다 하늘의 힘과 은혜가 없이 인간적인 힘과 세상적인 것으로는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되는 것이 불가함을 보여주는 것이며 더나 어떤 면에서는 그렇게 엄청나 보이지 않는 죄들로 인해 모세가 결국에 요단강 서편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는 결과까지 된 것을 볼 수 있는 것인데 진정 그런 모세라 할지라도 그렇게 온갖 하늘의 힘과 응답들, 복과 약속들 아름다운 도구로 쓰인 자였을 뿐 아니라 그 누구보다 큰 믿음이었고 위대한 사명을 감당했으며 공로와 열매들도 셀 수 없이 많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친히 받은 자라고 하더라도 그가 범한 죄악들에 있어서 합당한 대가나 징계가 뒤따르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이치이자 법칙인 것이며 동시에 죄의 정체이자 무서움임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한데 그것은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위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몸을 입고 사는 동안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런 약속의 성령님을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악들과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함을 또한 범한 죄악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켜야 함을 무엇보다 주야로 더욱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의 말씀을 결단과 몸부림으로 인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직접적으로 더욱더 말씀의 성령님으로 충만케 되고 근원적으로 말씀하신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느님과 구원일들, 복음 있는 하나님나라의 역사들 등을 갈수록 더 갈망하고 생생하게 누리지 않으면 안 됨을 반증하고 내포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 오늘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은 전도서 파트 위험한 세상을 이기며 살아있는 신앙으로 서기 위해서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위험한 세상은 현실적으로 이 일 저일 복잡하기도 하고 오늘 하도 말하더라도 별의별 일들이 다 있을 수 있으며 속에 아무에게도 말 못할 고충들도 있고 나고 더 나아가 저마다 오래된 염려와 한계, 낭만과 절망 같은 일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며 그러면서 그 가운데 이런저런 모양으로 많이 애쓰지만 참 많은 사람들이 삭막한 시대를 체험하고 있을 뿐 아니라 허무한 인생임을 경험하고 있고 더 나아가 날마다 순간마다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들을 더 발견하게 되며 심지어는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여러 사람과 상황들로부터의 문제나 복음들, 시련과 위기들에 더 둘러싸이며 사실상 한 치 앞도 예기치 못한 현실 속에서 살고 있는 실상이기에 우리 모든 인생들에 있어서 진정 천지만물과 생사화복과 흥망성쇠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소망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다른 그 무엇보다 하늘의 힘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며 진정 그러한 은혜 없이는 단 한시도 복되게 살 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고 직접적인 성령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있는 믿음이나 승리의 삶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자세히 살피고 세어보면 내 안에, 내 주변에 무엇보다 나와 연결된 모든 일들에 있어 크고 작은 일과 문제들은 수십, 수백, 수천일 것이고 힘들고 어려움에 꼬이고 돌발적인 일들도 꽤 뒤섞여 있으며 진정 아무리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경계하고 또 경계하면서 힘을 다하고 모든 대비를 다한다고 하더라도 오늘 밤도 당장 어찌 될지 모르는 것이고 실상 내 모든 힘과 세상적 방법을 다 동원하고 마치 목욕을 목숨 거는 듯 평생을 치열하게 애쓴다고 해도 수천 수만 영역들 중에 박사학위 하나 받기도 매우 어렵고 드문 세상인 것입니다. 반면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일시에 수천 수만 수백만 한꺼번에 다 다루시고 완벽하게 모두 해결하실 수도 있으시며 오히려 가장 복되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불가능조차 뒤바꾸시며 필요한 바다를 갈라서라도 옥들을 뒤흔들어서라도 오빙 역사 일으켜서라도 도우시고 이루시며 구하시고 역전케도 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게 그 무엇보다 오직 은혜로 살고 하늘의 힘으로 살아야 하며 특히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인데 세상 그 모두는 다 같은 의미로 실제적으로 말씀의 신앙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고 직접적으로 말씀에 계신 성령님의 도움으로 살아야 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우리 스스로 힘으로는 그조차도 그것부터도 다시 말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고 어둠의 세력들을 이기며 말씀으로 살고 온전한 믿음이 되어 하늘의 힘, 성령님의 어둠에 사는 것 자체부터가 힘들고 원론적으로는 불가능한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무엇보다 순간순간 구십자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며 온 세상과 전인류 온 우주보다 더 크신 성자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이 대속과 되신 나음과 병 등과 같은 구원의 힘을 의지하고 갈망하면서 직접적으로는 그 속에 예비되시고 그 약속되신 성령님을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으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제 세속, 소견, 탐욕, 음란, 우상, 사단 등과 싸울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으며 게다가 범한 죄악들은 자복하며 돌이킬 수 있을 뿐 아니라 실제로 시대와 나라를 넘어 상황과 나음의 효력이 나타날 수도 있게 되며 더 나아가 동시에 주야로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 말씀을 몸부림치는 말씀의 신앙이 되고 참으로 말씀으로 살고 죽는 강한 군사 같은 믿음까지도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은 말씀의 성령님을 더욱 충만하게 되고 그와 함께 갈수록 더 강력한 하늘의 힘을 누리게 하며 구체적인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더욱 풍성해지게 되는데 사실상 근원적으로 그러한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아디시 말씀과 함께 행하시고 말씀도 이루시는 분이신 것이며 특히 다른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면서 사람의 또 세상에 짐작도 못할 일들을 실제로 행하시고 상상 이상으로 강렬하게 경험케도 하시기에 참으로 구약에서든 신약에서든 2000년 교회에서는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든 더 나아가 인류 모든 역사와 상황들 세상 끝에 이르기까지 말씀의 신앙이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복되고 또 복되며 가장 실제적 경험적이며 기적적이고 말로 다 표현 못하는 하늘의 힘과 역사들에 직결된 사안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른 채찍들 같고 회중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이를 결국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전도 12장 11절 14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미랄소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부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임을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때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